여기 김밥, 김치. 이런 날씨에 야외에 앉아가지고 맥주와 소주잔 간의 플릭스. 오늘의 만찬은 짠! 모닝 와인 한잔하고 이제 체크아웃 할게요. 안녕. 아침에 해가 쨍쨍해. 룰루. 그늘에만 있어야지 타니까. 여기 모벤픽 호텔은 이런 스테이크가 있네요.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아침이니까 토마토 먼저 먹어야지. 건강하게. 갈비 느낌이에요, 갈비. 아침부터 스파게티. 여기 너무 괜찮다, 그치? 두 번째는 김밥, 김치. 알겠어. 마지막은 빵이랑 요거트. 이 블루베리 요거트 진짜 맛있어. 이제 시내로 가서 맛있는 걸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점심은 쉐라톤 호텔에 있는 피자포피스입니다. 여기 피자 제가 베트남에서 제일 좋아하는 식당이어가지고 오늘도 야무지게 예약하고 왔습니다. 원래는 안에서만 먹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야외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이런 날씨에 야외에 앉아가지고 와인 먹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식당에서 와인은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맥주로 먹겠습니다. 엥, 맥주에 눈이 달려있네. 귀여워. 네? 어우, 맛있다. 역시 테라스에서 먹는 맥주가 찐이야. 11월, 12월, 1월 이때가 동남아가 우기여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안 좋아하는데 저는 오히려 많이 안 덥고 사람도 없고 그리고 구름이 해를 많이 가려가지고 저는 지금 날씨가 베트남의 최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부라타 치즈 올라간 피자랑 하나는 고르곤졸라. 꿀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맥주가 왜 이렇게 조그만 거야? 한 입 한 입이 소중하네 아주.
우유 맛이 막 쭉쭉 나요. 치즈에서. 그리고 그 하몽 같은 햄? 그게 짜거든요. 근데 이 부라타 치즈랑 너무 잘 어울려. 그냥 고소하고 짜고 고소하고 짜고. 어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예, 치즈 피자를 먹어볼까? 이건 이렇게 꿀 딱 찍어서. 달달구리.
남해도 있지?
여기는 빵 꼬다리 좀 맛있어요. 그거가 완전 쫄깃해. 여기 맥주가 은근히 좀 비싸요. 한 4,000원? 근데 먹다 보니까 2시가 돼서 happy hour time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2시인데 혹시 이제 더 시키는 맥주 happy hour 1+1이어가지고 되냐고 물어봤는데 해주신다고 해서 저렴하게 먹게 됐습니다. 아, 맛있다. 확실히 그 베트남 완전 싼 그 캔맥주랑은 좀 맛이 다르네. 여기 생맥주 이런 거 다 맛있다. 좀 IPA 막 향 들어간 맥주여가지고. 참 시원해 보이는 새로운 맥주. 아, 근데 벌써 배부르다. 주식을 너무 많이 먹었나? 이번 맥주는 IPA인데 별로예요, 별로. 아까 그 전게 진짜 맛있었어. 실패, 실패. 아, 배부르게 잘 먹었다. 이제 근데 어디 갈지 모르겠어요. 저녁밖에 안 정해가지고. 뭐하지? 바다나 거닐어야겠다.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아, 아무리 시원하다 시원하다 해도 역시 동남아는 동남아다. 좀 걸었다고 땀이 바로 나네. 아유, 더워. 이게 이렇게 생겨도 진짜 맛있어요. 위에 있는 이 코코넛 아이스크림이랑 밑에 있는 이 아보카도를 다 섞어가지고 먹으면 꿀맛. 진짜 꿀맛.
누가 이거 직접 안 내주나? 진짜 맛있네. 예전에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막 하나 다 먹고 또 시켜 먹은 적도 많아요. 예상과는 다르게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오늘도 잔뜩 포장해가지고 호텔 들어가서 일 자득하게 먹으려고요. 여기는 모크모크라는 스테이크 집이고요. 스테이크가 200g에 8, 9,000원밖에 안 해서 가성비로 엄청 유명한 곳이에요, 요즘에. 야간 수영의 묘미. 수영은 안 하지만 그냥 분위기가 이뻐서 맥주 들고 왔습니다. 짜잔. 대부분 캔맥인데 이 병맥이 오히려 더 싸더라고요. 그래서 병맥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맛 좋다, 맛 좋아. 이걸 끼니까 얼굴이 너무 안 보이네. 안주는 이거 꾸이짱 들고 왔어요. 한국에서부터 들고 온. 한국게 최고지. 이 분위기 어때요? 이 야간 수영장에 맥주와 꾸이짱과 넷플릭스 행복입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머리를 그냥 완전 틀어 올렸어요. 너무 시원하고 좋네. 오늘의 만찬은 시내에서 포장해온 mocmoc 스테이크랑 사천 짜파게티, 짜파구리 그리고 후배가 소주를 준 거예요. 남았다고. 그래서 소맥 타먹고 혹시나 느끼하면은 컵누들 하나 먹겠습니다. 소맥! 와, 여기서 소맥이라니. 와, 잘 들어가네. 맛있네. 짜파게티를 살라 그랬는데 그냥 짜파게티는 뭔가 되게 좀 느끼해가지고 매운 게 땡길까봐 4,000원으로 짰는데 스테이크랑 먹기 완전 짜파구리잖아. 응? 음! 음? 음! 음! 감자. 식었는데도 진짜 맛있다.
아니, 여기 분명히 칼을 줬거든요, 이렇게. 근데 솔직히 이걸로 스테이크를 어떻게 잘라? 이거 흐물흐물한데 이거 이렇게 그냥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막 휘어지는데 이거 어떻게 잘라요? 그래가지고 그냥 자르는 건 포기했고 그냥 이렇게 길게 잘라서 짠! 스테이크 and 와인인데 소맥도 너무 맛있네. 아니, 이렇게 맛있는데 이게 어떻게 8,000원이지? 맛있다. 여기 이렇게 마늘빵도 줘요. 마늘빵 무조건 맛있다. 근데 빵은 원래 거기서 먹으면 바삭한데 여기가 너무 습하다 보니까 동남아랑 좀 늦었다 많이. 음식 먹자마자 소화시키는 중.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유유자적하게 있을 예정. 왜냐면 이따가 저는 밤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휴식을 취하려고 합니다. 여긴 단체 수영장. 어제 영화 본데 거기 수영장에 딸려있는 바입니다. 여기 이렇게 앉을 수 있게 의자랑 메뉴. 저는 이제 마지막 술 먹을 수 있는 시간이어서 그냥 화이트 와인 한 잔 먹고 끝내려고 합니다. 아, 뭔가 이번에도 또 엄청 탄 것 같아요. 식감둥이가 되고 있어, 점점. 와인. 쇼비뇽 블랑으로 시켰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화이트 와인 쇼비뇽 블랑이에요. 와인 잘 모르는데 그냥 달달해서. 안녕.